엄마 내 맘 몰라요. 아빠 내 맘 몰라요. 사랑둥이 시원이의 생활을 탐구해보아요. 안녕하세요. 시원이에요. 오늘 저의 첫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일 년 동안 제가 살아온 저희 가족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느앙. 세상으로 나와서 엄마를 보니 이번 생에도 외모는 성공적인 것 같아요. 인생 오십 일차 엄마가 집에 헬스장을 가지고 왔어요. 점점 몸의 근육이 붙는 게 느껴져요. 세상 참 좋네요. 처음으로 물놀이를 했어요. 물 받는데 아빠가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온도는 좋은데 물이 좀 짜요. 기분 탓이겠죠. 기다리던 아빠가 퇴근하고 집에 왔어요. 조금 귀찮지만 그래도 놀아주기로 해요. 몇 번 웃어주니 끝을 몰라요. 아빠 놀아주기 힘드네요. 뒤집어서 놀다 보니 아침에 아빠 엉덩이에서 났던 소리가 생각이 났어요.
좋아? 재밌어?
푸드드드득. 역시 아빠 엉덩이가 소리 맛집이에요. 인생 첫 입원을 하고 링거를 맞았어요. 엄마 아빠 마음 아플까봐 안 아픈 척 했어요. 엄마가 자꾸 짝짝꿍을 시켜요. 나는 아직 할 줄 모르는데 에라이 도리도리나 해야지. 차세대 아이돌이 될 것 같아요. 엄마랑 아빠랑 문화센터를 왔어요. 저희 아빠 보이세요? 저보다 더 신났어요. 아빠를 닮아서 아침에 꼭 응가를 해야 하루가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장이에요. 거실이 지저분해서 간만에 청소 좀 하려 했더니 청소기가 고장나서 짜증나요.
똑같지?
돌잔치 끝나면 돌반지 팔아서 다시 하나 장만해야겠어요. 제가 놀기엔 집이 작다고 큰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옳지. 옳지. 아이 잘하네. 천천히. 아이고 잘하네.
이제는 걸어서 돌아다닐 수 있어서 행복해요. 어린이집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놀이터에 시소가 있어서 엄마랑 잠깐 들렸어요.
시작. 시원아,
상남자라면 시소쯤은 한 손으로 타야 간지 폭발이죠. 저는 이제 다 컸으니 혼자 먹을 수 있어요. 그럼 너튜브에서 먹방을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요플레 먹지 마세요.
시원아,
피부에 양보하세요.
맛있어?
제 피부 유지의 비결이에요.
시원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피부에 양보하고 남은 요플레 먹는 게 국룰인 거 아시죠? 어린이집 친구들은 아홉 시부터 잔다는데 저는 열한 시에 자려고 버텨요. 제가 잠든 사이에 벌써 동생이 생기면 곤란하니까요. 일 년 동안 키워주신 엄마 아빠 고생했어요. 앞으로도 고생해주세요. 그럼 아빠랑 저는 이만 안녕.
감사합니다.
야, 어, 아가, 어, 눈 힘 쓰는 거 봐.
아이고.
<laughs> 예쁘게 포즈 한번 안겨드리기 전에.
<laughs> 아이고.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마음 아프고 때론 눈물도 흘렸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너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을 테야. 햇님보다 달님보다 더 소중한 너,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주고 싶어.
귀여워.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드릴게요. 날 가장 사랑하신 우리 엄마 아빠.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게 했지만 엄마 아빠 사랑해, 정말 사랑해요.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드릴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Next.
Summer.
Oh, ho, ho, ho.
Prepare for the return
What
of awesomeness.
My fist hungers for justice. That was my fist.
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
Jack Black.
Kung Fu staring contest, go! You guys look amazing, by the way.
DreamWorks Kung Fu Panda two.